안녕하세요. 늘 보고 싶은 늘보 아저씨의 친절한 종이접기 시간입니다. 오늘은 예쁜 꽃을 한번 접어볼게요. 자, 종이를 준비해 주시고요. 종이를 반으로 접었다 펴주세요. 접었다 펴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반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 그리고 세모가 되게 또 한번 접었다가 펴주세요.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세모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종이 접어주시고 위쪽에 안쪽으로 손을 집어넣고 이쪽으로 해서 가운데는 접으면서 이렇게 마름모가 되게 접어주시고 똑같이 또 반대쪽도 안쪽으로 손을 집어넣어 주시고 요 튀어나온 쪽을 접어주시면서 쪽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러면 마름모가 되는데 아래쪽은 이렇게 구멍이 딸려 있고 위쪽은 이렇게 구멍이 없어요. 이 위쪽에 삐죽하게 가운데 선을 맞춰서 접어주세요. 맞춰서 이쪽은 누르실 때도 꼭꼭 눌러주셔야 돼요. 좀 안쪽으로 잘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꼭꼭 눌러서 맞춰서 접어주세요. 이쪽도 꼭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시 펴주신 다음에 또 한 장을 손을 집어넣고 이 접었던 부분이 튀어나오게 하고 이 튀어나와 있던 부분이 안쪽으로 해서 들어가게끔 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게, 이쪽도 똑같이 이렇게 안으로 손을 집어넣어 주시고 이쪽은 튀어나오게, 이쪽은 들어가게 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뒤로 넘기시고 뒤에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가운데 선에 맞춰서 접어주시고 또 똑같이 선에 맞춰서 접어주시고 피신 다음에 똑같이 안쪽에 손을 넣고 이쪽을 튀어나오게 하고 안쪽은 들어가게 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이제 한 장을 이쪽으로 넘겨주시고 그리고 뒤로 뒤집어서 또 오른쪽에 있는 거를 한 장을 이렇게 넘겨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이쪽은 이렇게 벌어져 있는 모양이 되는데, 이때 여기 위에 한 장을 가운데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가운데 선에 맞춰서 접어주시고요. 이따가 펴주신 다음에 이 두 장을 한 번에 이렇게 접어주시는데, 요 뒤에 보면은 이 선이 있어요. 이 선이 가운데 선에 이렇게 맞게끔 이렇게 접었다 펴주세요. 펴주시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있는 곳 다 전체를 가운데 뒤에 선이 가운데 선에 맞게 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펴주시고 이때 요 안쪽으로 이 종이를 넣어주시는데 방금 접었던 선에 맞춰서 끝까지 안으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끝까지 해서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가운데 선에 맞춰서 접어주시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가운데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시고 펴주신 다음에 이쪽도 똑같이 가운데 선에 맞춰서 접었다 펴주시고 이쪽도 뒤에 선이 가운데 선에 맞게 접었다가 펴주시고 그리고 접은 선에 맞춰서 선을 안쪽으로 같이 넣어주세요. 이쪽도 똑같이 접은 선에 맞춰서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리고 또 이쪽으로 한 장 넘겨주시고 뒤집어서 또 오른쪽에 있는 종이를 한 장 넘겨서 방금 접었던 똑같은 곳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방금 또 똑같이 반복으로 접어주세요. 가운데 선에 맞춰서 접어주시고 이쪽도 똑같이 가운데 선에 맞춰서 접었다가 펴주시고 여기는 아까 접었던 그 보조선이 그대로 있거든요. 선에 맞춰서 이렇게 넣어주세요. 뒤에도 똑같이 따라해 주세요. 가운데 선에 맞춰서 접었다 펴주시고 이쪽도 똑같이 이쪽도 똑같이 가운데 보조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서 넣어주세요. 접어주시고 이제 이 종이를 옆으로 다 접어주세요. 한 장 넘겨주시고 뒤로 넘겨서 또 오른쪽에 있는 종이를 한 장 이렇게 넘겨주세요. 이렇게 넘겨진 상태에서 지금 이렇게 돼 있는 모양 아니고 이렇게 판판한 모양으로 양쪽에 되어 있고 옆으로 똑같이 나눠져 있는지 보신 다음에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위쪽은 이렇게 벌어지는 곳이고 아래쪽은 하나로 뭉쳐져 있는 꼭지점인데 이 아래쪽을 가운데로 맞춰서 접어주세요. 그래서 이쪽을 접어주시고 이쪽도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선을 맞춰서 접어주시고 뒤로 돌려서 뒤쪽도 똑같이 아래쪽을 선을 맞춰서 접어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맞춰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쪽 안 접힌 부분 쪽으로 해서 이쪽도 여기도 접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또 똑같이 만들어주세요. 하지만 또 이쪽도 아래쪽으로 가운데 선을 맞춰서 접어주시고 반대도 똑같이 그리고 뒤로 넘겨서 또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쪽도 마지막으로 가운데 맞춰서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제 잎을 예쁘게 이렇게 펴주시면 됩니다. 쭉 펴주시고 이쪽 반대쪽도 펴주시고 이제 이쪽도 그리고 나머지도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예쁜 꽃이 완성이 됩니다. 네, 이렇게 아주 예쁜 꽃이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큰 종이랑 작은 종이랑 해서 이렇게 접어도 안으로 쏙 넣으면 예쁜 또 꽃이 됩니다. 예쁘게 한번 접어보시고요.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종이접기로 찾아뵐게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